케이비에스 투 예능 더 딴따라의 레드벨벳 웬디가 연애하고 싶다며 연애 세포를 일깨운다. 케이비에스 이티비 신규 예능 프로그램 더 딴따라 연출 양혁 작가 최문경는 노래, 춤, 연기, 예능 다 되는 딴따라 찾기 프로젝트로 원조 딴따라 박진영이 케이비에스와 손을 잡고 선보이는 새로운 버라이어티 오디션 프로그램. 코미디, 연기, 노래, 춤, 국악, 트로트 등 장르 불문의 스타성을 지닌 딴따라를 발견하고 키우는 세상에 없던 올라운더 오디션이다. 오는 팔 일 방송되는 더 딴따라 육 회는 다양한 커플들의 매칭 라운드가 펼쳐진다. 매칭 라운드는 이 인 일 조가 된 두 팀이 서로 맞붙는 형식으로 패배팀에서 일 인 또는 이 인 전원이 탈락하는 형식. 여기에서 살아남은 딴따라만 삼 라운드에 진출한다. 이 가운데 웬디가 커플 무대로 나선 박민희 최종원의 달달한 무대를 본 후 금년의 찬양을 시작해 웃음을 자아낸다. 첫 등장부터 손을 잡고 꽁냥꽁냥한 분위기로 걸어 들어온 두 사람의 모습에 환호성이 울려 퍼지자 차태현은 손잡은 게 너무 자연스럽다 물결표라며 흐뭇한 미소와 함께 눈을 떼지 못한다고. 그런가 하면 최종원은 같은 팀 파트너 박민희를 우리 미니미니라며 귀여운 애칭으로 말해 또 한 번 환호성을 불러일으킨다. 이에 박민희 또한 원희원이 덕분에 잘할 수 있었다라고 응수해 러블리한 케미에 불을 붙인다. 이에 웬디는 나도 연애를 하고 싶어라더니 얼굴을 두 손으로 감싸며 나도 누가 와니와니라고 불러줬으면 좋겠다라며 속마음을 드러내 웃음을 자아낸다. 한편 박민희 최종원 팀은 이번 이 라운드에서 영지의 스몰 걸, 피트 디 오를 선곡해 달달한 커플로 무대를 꾸민다. 사랑스러운 커플을 연기한 이들의 무대에 웬디는 무대를 보는 내내 눈에서 하트가 쏟아져 나왔다는 후문. 장내를 핑크빛으로 가득 차게 하고 웬디의 연애세포를 되살린 이들의 무대는 오는 팔 일 더 딴따라본 방송을 통해 공개된다. 한편 박진영과 케이비에스가 손을 잡고 차세대 딴따라를 찾는 전대미문의 버라이어티 오디션 프로그램 케이비에스 투 신규 예능 더 딴따라는 매주 일요일 밤 아홉 시 이십 분에 방송된다.